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쑤원카 쏘아빠 민팀장입니다. 자, 사람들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뭘까, 동주야?
나는 일단은 뭐 브랜드 또는 뭐 외관?
첫 번째는 브랜드를 많이 따지기는 해. 두 번째 외관도 맞아. 근데 그거보다 더 앞에 있는 게 있어야 돼. 그게 뭐야?
돈이지.
아니, 돈 말고.
그럼 뭐야?
아, 연비!
<laughs> 연비. 아,
그렇지, 연비가 좋아야 돼. 지금 전기차 나온 이유가 뭐야? 연비 좋잖아. 연비 때문에 전기차 사는 거야. 아니야?
어, 난 친환경 때문에.
엄마야.
<laughs>
<laughs> 자, 여튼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차량은 비엠더블유 쓰리 지티 차량이야.
에? 삼지티가 뭐야? 난 잘 모르겠는데? 그럼 어.
거봐, 모르시는 분들이 많다니까. 자, 우리나라에서 왜건이 인기가 없어. 왜냐면은 왜건이 승용차도 아니고 에스유브이도 아니야. 그냥 중간 단계야. 근데 이게 외국 나가면은 볼보도 왜건이 잘 팔리고 비엠더블유도 왜건이 잘 팔려, 외국에서는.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인기가 없단 말이야. 왜냐? 우리나라는 장거리 주행을 많이 하지 않아. 땅이 작으니까. 그래서 인기가 없는 것 같아. 근데 지금 내가 얘기해줄 이 차량은 외관이면 외관, 수납함이면 수납, 그리고 좌석이면 좌석 모두 다 가지고 있어. 그리고 제일 좋은 게 연비야. 자, 어떤데?
오, 깔끔해.
그래, 왜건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우리 삼 시리즈랑 똑같이 생겼잖아. 삼 시리즈 디자인 싫어하는 사람 있어? 다 좋아해.
응, 나도 나도 한번 타봤지. 나도 좋아.
삼 시리즈 타면서 제일 단점이었던 게 뭐야?
좁아.
그치?
너무 좁아.
좁아.
어.
근데 이 쓰리지티는 운전석 넓지, 뒷좌석 넓지, 트렁크는 그렇게 완전하게 넓지는 않지만 삼 시리즈랑 비슷해. 이 트렁크 수납함이 많이 넓지 않아도 뒷자리가 엄청 넓어졌어. 그래서 패밀리카로도 완벽해, 차량 자체가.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내가 이 차를 꼭 추천하는 건 연비야, 연비.
뭐야, 연비가 얼마나 좋길래.
자, 공인 연비는 되게 안 나와 있어. 뭐 십에서 십사 사이 막 이렇게 나, 책정이 돼 있는데 이거 타본 사람들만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어. 고속도로 한번 뛰어 올려봐. 이십 이상 나온다. 이건 내가 장담해.
와, 이십 이상 나온다고?
어, 나는 직접 타시는 분들한테 한 명도 아니고 두 명도 아니고 진짜 다섯 명 이상한테 그 얘기를 들었어. 자, 연비가 이렇게도 좋음에도 불구하고 디자인도 어디서 꿀리지 않기도 하고 실용성도 이렇게 굉장히 좋은 차가 왜 안 팔리느냐? 내 개인적인 생각이 하지만 사람들이 잘 몰라서 그래. 알만한 사람들만 알고 모르는 사람들은 접하기가 힘들어서 이 차량을 잘 몰라. 근데 이 영상을 보고 난 한번 꼭 한번 시승이라도 하러 오셨으면 좋겠어서 이 차량을 내가 알려드리는 거야.
야, 근데 지티 시리즈가 내가 알기로는 삼지티, 오지티, 뭐 육지티 뭐 이런 식으로 있는 것 같은데 굳이 삼지티를 보여주는 이유는 뭔데?
음. 어, 오지티, 육지티는 뭐 아시다시피 다들 가격대가 좀 높아. 근데 이 쓰리지티는 내가 말했듯이 이런 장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금액대가 천만 원 중반부터 시작해서 뭐 신형 모델은 뭐 삼천만 원까지 가는 것도 있겠지만 확실하게 오지티, 육지티보다 가격이 현저히 떨어져. 그래서 가성비 쪽으로 제일 좋은 차야.
이게 그러면 비엠더블유에서 네가 봤을 때 제일 연비가 좋은 차라고?
어, 제일 연비가 좋지. 이거에 지금 비교할 만한 대상을 굳이 뽑자면 나는 F바디 오 시리즈를 뽑을 것 같아. 왜냐면 오 시리즈는 전 세계적으로 연비가 제일 좋다고 평가까지 받았던 차량이야. 근데 그 차량보다 나는 이 차량이 연비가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해. 연비가 이게 더 좋다고 의아하실 분들도 많으실 텐데, 자, 한번 타보세요.
타본 사람들은 댓글 남겨주세요. 진짜 얼마나 연비가 좋은지.
하긴 이렇게 진짜 꿀매물이긴 한데 나도 몰랐고 손님들도 당연히 모를 것 같아, 고객님들도.
그래, 그리고 내가 계속 강조하듯이 우리나라에서 왜건 차량의 인기가 많이 없다 보니까 솔직히 신차 출고율도 오 시리즈, 삼 시리즈보다는 현저히 떨어졌어.
음.
그래서 중고차 매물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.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, 이런 차, 연비 좋은 차, 넓은 차 원하시는 분들 얼른 오시라는 거예요. 매물 다 팔리기 전에.
야, 근데 너 판매 영상 아니라며?
판매 영상은 아니지만 저는 고객님들께 이런 좋은 꿀매물을 제가 고객님들께 판매를 해드리고 싶으니까. 자, 이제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, 자, 여기서 오늘 제 영상의 제일 중요한 결론은 뭐냐면, 이 모든 최적의 조건을 가지고 있는 삼 지티 고객님들 저희 쑤원카를 한번 와서 구경이라도 한번 와보세요. 진짜 이런 차량도 있었구나 하고 엄청 놀라실 겁니다. 오늘은 가성비 최고의 그란투리스모 삼 지티를 설명드렸습니다. 다음번에는 고객님들께서 궁금하신 차량이나 나 이 차 좀 실제로 보고 싶어 리뷰 좀 해주세요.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세요. 제가 어디든지 차량 있는 곳까지 발벗고 뛰어가겠습니다. 쑤원카 민팀장이었습니다.